잇츠스파르타는 N수생, 공시생, 취업 준비생들을 위한 성인 전문 독서실로 최적의 서비스와 시설을 제공하는 맞춤형 학습시설입니다. 처음 방문하시게 되면 먼저 키오스크에 본인의 전화번호와 지문 정보를 등록해야 합니다. 이후 좌석을 선택 결제를 진행하시면 출입할 수 있습니다. 관리 통제형 교시제 운영 시간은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입니다. 쾌적한 시설 이외에도 회원분들의 학습 보조를 위해 수도권 내 대학 출신 멘토들을 배치하여 회원들이 원하는 시간에 큐 앤 에이와 멘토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스터디룸은 인당 요금제로 네 명이 이용 가능한 A와 B, 여섯 명이 이용 가능한 C, 여덟 명이 이용 가능한 D와 E까지 총 다섯 개 룸이 있습니다. 스터디룸 A, B, C, D는 서로 마주보는 회의실형으로 비치된 티비에 제공되는 에이치디엠아이 선과 노트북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스터디룸 E는 칠판 쪽을 바라보는 강의실형으로 빔 프로젝터와 노트북을 연결하여 이용할 수 있습니다. 모든 스터디룸은 와이파이, 화이트보드, 콘센트, 인터넷 랜 등을 제공합니다. 스터디룸은 직원의 안내를 통해야 하므로 공식 전화번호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는 복도를 따라 회원들의 휴대폰 보관함과 직원을 통해 유료로 사용 가능한 복사기와 개인 사물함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독서실 이용 시 특별한 사유가 없다면 회원분들은 열람실 구역을 출입하실 때 휴대폰을 보관함에 넣고 출입해야 합니다. 본인의 좌석번호에 맞는 휴대폰 보관함에 넣고 열쇠는 본인이 지참하여 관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열람실은 총 네 개의 구역으로 나누어지며 스터디룸 복도와는 별개로 교시제 시간에는 관리 통제가 진행되는 구역입니다. 여성 전용 좌석으로 구성된 여성 오픈룸. 여성 전용 룸은 여성 회원들만 입장이 가능하며 전 좌석이 오픈형 칸막이 좌석으로 일반 좌석보다 더 넓고 여유 있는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남녀 공용 좌석으로 구성되어 있는 두 개의 하모니룸. 하모니룸은 남녀 공용으로 사용이 가능하며 오픈형 칸막이 좌석과 하모니룸에서만 제공되는 보다 높은 집중력을 만들어주는 반밀실형 일 인실이 함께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교실형 디자인의 좌석으로 구성된 캠퍼스룸이 있습니다. 하모니룸과 같은 남녀 공용으로 사용 가능하며 독립형식 탁자와 좌석마다 개인 다이얼로 잠금할 수 있는 보관함과 넓은 여유 공간이 제공되는 교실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출입구 우측에 위치한 휴게실은 독서실 이용 중에 회원들이 보다 나은 공부 환경을 위해서 편안한 분위기와 간단한 취식 등이 허용된 공간이며 자유롭게 휴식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하지만 과하게 냄새가 나는 음식을 드시거나 너무 큰 대화나 통화는 휴게실 또한 독서실 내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다른 회원들에게 피해가 가지 않게 자제해 주셔야 합니다. 휴게실 한쪽 벽면에는 회원들에게 제공되는 각종 티백과 커피 머신, 얼음 정수기, 개인 음식을 넣어둘 수 있는 쇼케이스 냉장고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프리 룸은 휴게실 구역에서 출입이 가능하며 열람실 구역과 다르게 관리 통제가 이루어지지 않는 곳입니다. 개인이 다른 회원분들의 이용을 방해하지 않게 휴대폰, 노트북 사용 등이 자유로운 공간입니다. 프리 룸의 좌석은 잇츠스파르타 내에서 가장 넓은 좌석으로 기업의 사무실과 비슷한 환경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각 좌석의 주변을 철제 파티션이 둘러싸고 있어 원하는 대로 자리를 커스텀할 수 있고 좌석마다 구성되어 있는 사물함들을 이용하여 많은 짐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변하지 않는다면 일 년 후에도 변화가 없습니다. 잠을 자면 꿈을 꾸지만 공부를 하면 꿈을 이룹니다. 잇츠스파르타.